일 번 보겠습니다. 등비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에이원과 에이구의 곱이 사일 때, 자, 에이투, 에이팔 더하기 에이사, 에이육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이런 문제들은 우리가 등비중항의 성질을 이용하면 어, 풀이를 좀 깔끔하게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면 이런 첨수들을 잘 보셔야 돼요. 여기 일이랑 구잖아요. 그러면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누면 오가 되겠죠. 그래서 등비중항의 성질을 이용한다면 첫 번째 준 조건식을 다섯 번째 항의 제곱이 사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같은 이유로요. 얘도 더해서 이로 나누면 오고요. 얘도 더해서 이로 나누면 오죠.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한테 구하라고 한 이 식은요, 에이파이브의 제곱 더하기 에이파이브의 제곱, 등비중항의 성질을 이용하면 결국은 두 배의 에이파이브의 제곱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로 바뀌는 거죠. 자, 에이파이브의 제곱이 사라 했으니까 사를 그대로 대입해주면 일 번의 정답은 팔이 되겠죠. 그래서 일 번의 정답은 일 번이 되고요. 자, 그 다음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번도 보면 여기 일이랑 오 더하면 육이죠. 이로 나누면 결국 에이쓰리의 제곱이 구다라는 조건 준 거고요. 얘는요, 에이포의 제곱이 삼십육이다 라는 조건입니다. 자, 근데 맨 처음에 보면 모든 항이 양수라고 했어요. 그러니까 에이쓰리는 뭐가 될 수밖에 없어요? 삼이 될 수밖에 없겠죠. 그 다음에 에이포는 삼십육이니까 에이포는 육이 될 수밖에 없겠죠. 그래서 세 번째 항과 네 번째 항이 나왔으니까 우리 공비도 구할 수 있겠네요. 맞습니까? 자, 여기에다 r을 곱한 게 에이포죠. 그러니까 에이포를 에이쓰리로 나누면 되니까 우리 공비는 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. 그러면 사실 우리가 어, 어떤 항이랑 그다음 공비 알면은 일반항을 구할 수가 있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에이엔은 자, 첫째 항 모르니까 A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다 라고 일반, 일반항을 세울 수가 있고요. 자, 삼 넣었을 때 삼이 나와야 돼요. 즉 A 곱하기 삼 넣으면 사죠. A 곱하기 사가 삼이 돼야 되니까 A는 사분의 삼이네요. 그래서 에이엔 일반항을 구하면 사분의 삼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고요. 자, 그 다음은 이제 구하라고 한, 자, 얘만 구해주면 되겠죠. 에이원, 에이투 곱하라고 했으니까, 자, 팔 곱하기 에이원은요, 일 넣으면 사분의 삼이죠. 사분의 삼 곱하기 에이투는 어떻게 되나요? 여기다 이 넣으면 이분의 삼이죠. 이분의 삼 더하기 에이쓰리는요, 그러면 사니까 여기 삼 되고요. 그 다음 에이포는 거기에다가 영, 에이포는 n에다가 사를 대입하니까 육이 되겠죠. 삼 곱하기 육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전개해주면 구 더하기 얘는요, 십팔 곱하기 팔이니까 팔, 팔에 육십사, 팔, 일은 팔, 백사십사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구 더하기 백사십사 해주면 우리가 구하는 최종적인 정답은 백오십삼이 되겠네요. 그래서 이 번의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